W 컨셉에서 Fallin' Day라고 해서 이런 검색창에다가 Fallin' Day를 치고 들어가면 타임 특가로 저렴하게 득템을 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를 해서 제가 첫날에 들어가서 많은 득템을 했어요. 그 다음날도 들어가고 다음 다음날도 들어가 봤지만 제가 볼 때는 첫날이 가장 내 마음에 들고 살만한 것들이 많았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날 시켰던 물건들이 지금 이렇게 많이 도착을 해 있어요. 정말 기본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유행을 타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저렴하게 득템할 수 있을 때 득템을 했고, 그 다음에 항상 그렇게 싸게 하는 거는 2월 상품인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번에 폴인데이라는 그 이벤트에서는 이번 신상도 가끔가다 볼 수 있었어요. 많진 않지만 가끔가다 볼 수 있어서 그것도 제가 하나 득템을 한 게 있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가 처음으로 득템을 했던 거는 블라우스 두 가지? 이게 아워커모스라는 브랜드의 블라우스 두 가지였고요. 그리고 또 뭐였지? bibyseob이라는 브랜드의 셔츠처럼 생긴 블라우스를 하나 득템을 했고요. 그다음에 MITTE라는 브랜드에서 여기는 신상이 나와 있어서 원래는 이게 흰색도 있고 블랙도 있었는데요. 흰색 같은 경우에는 좀 받으려면 시간이 오래 걸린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블랙으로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먼저 보여드릴 거는 이렇게 뜯어놓은 거, 이 비바이섭을 제가 왜 뜯어놨냐면요. 택배의 앞면을 보니까 저는 분명히 화이트 셔츠를 시켰거든요. 근데 라이트 블루라고 적혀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웬일인가, 혹시 잘못 온 거 아닐까 싶어갖고 뜯어봤는데, 자, 뭘까요? 흰색일까요? 네, 아니나 다를까 파란색이 왔어요. <laughs> 라이트 블루. 그래서 이걸 반품을 할까 고민 중이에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이따가 한번 입어보고 결정을 하도록 할게요. 일단 이게 먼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한번 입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bibyseob이라는 브랜드의 color point collar shirt 화이트를 주문했는데 온 블루입니다. 라이트 블루로 왔는데요. 색깔이 일단 예뻐서 입어보고 결정을 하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어떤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원래는 화이트로 사가지고 활용할 것이 좀 있었는데 이것도 예쁜 것 같아서 반품을 하지 말까 싶어요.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저렴하게 산 거라서 좋긴 한데 요 팔 부분에 단추가 이렇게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펄럭펄럭한데 하나만 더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은 좀 들어요. 근데 어찌됐건 색깔도 좀 예쁘고 그다음에 이런 유니크한 넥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게 단추가 이렇게 하나가 당연히 남게 되어 있는 셔츠예요. 근데 원래 셔츠 입을 때도 이렇게 하나 삑 뚫어서 하는 걸 좋아하는 성격인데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나와서 좀 마음에 드네요. 아까 청바지보다 치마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치마를 입고 나와봤습니다. 네, 다음 거. 자, bibyseob의 블라우스는 반품 안 하는 걸로. 자, 그 다음에 아워코모스라는 브랜드의 블라우스를 제가 두 개를 주문을 했는데요. 하나는 이런 식으로 실크 블라우스를 주문을 했고, 하나는 조금 겨울에 폴라티 위에다가 좀 따뜻하게 걸치기 위해서 주문을 해봤는데 저의 의도와 맞는 물건이 왔는지 확인을 좀 해볼게요. 네, 굉장히 저렴하게 샀어요. 2월 상품이라서. 자, 이게 겨울용으로 시킨 건가 보다. 오, 옷걸이도 들어있어요. 이거는 조금 이따가 입어보고 일단 실크 블라우스 꺼내볼게요. 와, 이거 되게 색깔 너무 예쁘다. 완전히 하얀색도 아니고 약간 노란기가 도는데 이렇게 단추가 너무 예뻐요. 금색으로. 좀 고급진데 생각보다 많이? 이거 한번 입고 나와볼게요. 여러분, 태그 미리 떼버렸어요. 입으면서 촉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실크는 실크네요. 정말 실크라서 그런지 몸에 착 감기면서 느낌이 너무 좋아서 볼 때도 예뻤는데 입으면서 느낌이 좋아가지고 그냥 태그 떼버렸어요. <laughs> 되게 저렴한 가격으로 득템을 잘한 것 같아요. 2월이면 어떤가요? <laughs> 2월이면 어때? 이거 근데 원래도요 다른 색깔로 비슷하게 또 나왔더라고요. 똑같은 브랜드에 똑같은 디자인으로 색깔만 다르게 나온 거라 난 이 색깔이 좋아. <laughs> 너무 잘 싸게 득템했네 진짜. 난 너무 대박이야. 정말. 근데 약간 이런 약간 박음질 부분에서 디테일이 조금 떨어지긴 해요. 이렇게 막 실밥도 좀 나와 있고. 근데 요 정도야.
내가 이거 얼마 주고 샀더라? 실크 셔츠가 되게 비싸잖아요, 원래. 82,000원에 구매를 했어요. 와, 진짜 실크치곤 정말 정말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같은 브랜드 아워코머스의 이 겨울용 코듀로이 소재라고 그러죠? 골덴 소재의 셔츠를 한번, 이거는 바지에 입어야 더 예쁠 것 같아요. 바지에 한번 입고 나와볼게요. 입고 나와봤습니다. 이게 가격이 되게 저렴했어요. 4만 원 정도 주고 샀는데요. 소재가 되게 도톰해서 겨울에 폴라티에 받쳐 입으려고 샀는데 청바지에 이렇게 입으면 엉덩이 이렇게 나오는 것도 없고 그래서 되게 편하게 겨울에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단 한 가지 단점을 얘기하자면 단추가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달랑달랑한 단추예요. 근데 이게 단추 구멍에 넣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게 혼자 입기 되게 힘들 만한 느낌이랄까? 그래서 그거 하나 빼고는 딱 마음에 들어요. 이것도 이미 팔뚝 이런 데는 여기 팔목 같은 데 잠가 놓으면 다시 잠글 일은 없으니까요. 나는 이거는 또 잘 산 것 같아요. 이거는 겨울용으로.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얘는 정말 신상이에요. 지금까지 쭉 보여드린 거는 약간 클리어런스 개념이었다면 얘는 올해 신상인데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MITTE라는 브랜드의 원피스인데요. 아까 말씀드렸죠. 흰 색깔은 좀 오래 기다려야 돼서 검정색으로 주문을 했어요. 포장 너무 예쁘게 돼 있다. 이렇게 예쁘게 쌓여서. 아, 뜯기 아까워. 이렇게 예쁘게 쌓아놓으면 포장을 뜯을 때 마음이 너무 아프잖아. 짜잔. 아, 신상이라 기대돼요. 후기도 하나 없고 이렇다 보니 원래 있는 끈인가? 그냥 포장용 끈, 포장용 끈. <laughs> 아, 슬립 따로 있는구나. 이렇게 붙어서 있는 게 아니라 따로따로 되어 있는 옷이구나.
요게 원래 본체고요. 저거를 입고 입어야 되나 봐요. 소재는 굉장히 보들보들하네요. 난 소재가 제일 보들보들한 게 제일 좋아. 중요해. 이렇게 레이스도 있고 이렇게 좀 하늘하늘한 거 이번 가을에 한번 입어보고 싶었어요. 입고 나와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일부러 구두를 포기하고 운동화를 신어봤어요. 키 장녀이신 분들, 키 장녀인 분들 <laughs> 제 핏을 확인해 보시기 바래요. 저는 이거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냥 킵을 해두려고 하거든요. 정말 성공이다, 꼭 너무 예쁘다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편하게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이거는 반품보다는 킵을 하기로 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엄청 쏙 마음에 들어요, 성공이에요 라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봐봐요. 키가 제가 158cm거든요. 자, 이만큼밖에 안 남아요. 보시면 요만큼 남아요. 힐을 신으면 예쁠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평소에 힐을 별로 즐겨 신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운동화를 이렇게 신고서는 보여드리는데요. 그래도 되게 펄럭펄럭거리고 활동성이 편안해서 저는 이거는 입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번에 득템한 아이템들 정말 잘 산 것 같아요. 제가 총 합쳐서 20만 원 조금 넘는 가격으로 이 네 가지 아이템을 산 거거든요. 정말 정말 이렇게 만족스러운 쇼핑을 한 것 같아요. 짜라라라란. 이번 쇼핑도 성공!